에스파가 미국 진출을 본격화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데뷔한 에스파는 자신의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를 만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Black Mamba로 인기를 얻어 Next Level, Savage, Dreams Come True까지 잇따른 흥행에 성공하며 사 세대 걸그룹 최초 미국 음악 축제 코첼라 무대에 서기도 했는데요. 최근 에스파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요? 에스파는 다음 달 이십육 일 미국 엘에이에서 쇼케이스를 연다고 합니다. 유월 팔 일에 공개한 두 번째 미니 앨범 걸스가 지난 이 일 예약 판매를 시작해 일주일 만에 선주 물량 백만 장을 돌파하며 컴백 전부터 밀리언셀러를 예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첫 미니 앨범 Savage로 발매 십오 일 만에 오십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린 바가 있었죠. 이번 미니 앨범 걸스는 한국과 미국 두 곳에서 동시 발매하여 에스파의 본격적인 미국 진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엔 영어 싱글 앨범 Life's Too Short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스엠은 세계적인 음악 레이블인 워너 레코드사와 파트너십을 맺어 에스파가 세계적인 그룹으로 성장하도록 워너와 함께 노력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에스파는 지난 일 일 애플뮤직의 Up Next 유월의 아티스트에도 선정됐는데요. 애플뮤직과 아이튠즈 메인 페이지를 장식했었죠. Up Next는 전 세계 신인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이달에 가장 활약이 기대되는 스타를 뽑는 캠페인으로 아시아 가수로는 엔시티 일이칠에 이어서 에스파가 두 번째로 선정되었습니다. 한편 유월 십구 일 에스엠 신사옥에서 에스엠씨유 두 번째 에피소드인 Next Level의 첫 공개 프리미어 이벤트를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에스엠씨유는 미래 엔터테인먼트 세상의 핵심 가치이자 비전으로 에스엠 Culture Universe의 약자이며 그 첫 번째 프로젝트 시작으로 에스파를 선보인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사회는 미니 앨범 걸스 예약 구매자 중 추첨을 통해 선정된 관람객을 대상으로 하며 총 이 회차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오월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된 에스엠씨유 첫 번째 에피소드 Black Mamba 영상은 광야를 배경으로 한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 아이와 함께 에스파만의 세계관 스토리를 담아내 뜨거운 반응을 얻었는데요. 이번 영상으로 이어질 세계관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는 팔월 육 일과 칠 일까지 일본에서도 동시에 쇼케이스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공식 웹사이트도 이미 만들어졌고 프로모션 영상도 찍었다고 합니다. 미니 앨범 걸스 발매를 기점으로 글로벌 활동에 박차를 가할 전망인데요. 앞으로도 에스파가 사 세대 걸그룹으로서 어떤 흥행을 거둘지 더욱 기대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상 꿀재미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